근데 서울역으로 갈까요? 영등포로 갈까요? 영등포로 갈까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생각은? 저 진짜 재료 존나 많이 샀어요. 이거 지금 밥도 지금 돌리고 있거든요. 김밥 30줄은 못해, 솔직히. 30줄은 못하고 주먹밥으로 하기로 했어. 주먹밥. 서울역? 오케이. 서울역으로 가자. 근데 서울역이 안전하긴 해. 나 어떤 거 할 거냐면 스팸, 계란, 주먹밥. 제가 이거 유튜브에서 보고 배웠어요. 자, 노숙자분들을 위해서 30인분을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스크럼블을 만들어 줄 거예요. 스크럼블. 계란 이만큼 볶아야 돼요. 이만큼. 막 계란 주먹밥인데 스팸도 넣을 거예요. 자, 이거 씻어왔거든요, 여러분들. 씻어왔으니까 더럽다고 생각하지 마. 100인분은 못해요. 저 요리 도구가 한계가 있어요. 제 식당 하는 데면은 100인분 해서 제가 할 텐데, 저 식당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가정집에서는 100인분 못해요. 그리고 밥이랑도 좀 넣을게요. 김밥 30인분은 솔직히 나 혼자서 할 수가 없어. 나 혼자 할 수가 없어. 진짜로 그건 말이 안 돼. 그나마 이제 좀 내가 할 수 있는 선이 이거 30인분이에요. 내가 베풀 수 있는 선이.
스팸도 볶아줄게요. 이게 스팸이 너무 많아가지고 토막을 낼 수가 없어. 그냥 이렇게 부셔도 돼. 양 진짜 많. 30인분 진짜 많아. 이거 지금 스팸 3개밖에 안 들어갔거든? 나 스팸 엄청 많이 꺼냈어. 유튜브에 있어. 스팸 계란주먹밥 검색해봐. 진짜 이거 내 유튜브에서 공부한 거야. 이제 거의 다 완성했습니다. 참기름도 좀 넣을게요. 아, 뜨거, 뜨거, 뜨거. 한 이 정도 크기로 할게요. 이 정도. 내 주먹이 엄청 크거든, 손이. 이 정도. 어때? 이만하면 맛있겠어? 서울역으로 와. 진짜 맛있어. 내가 먹어도 맛있네. 크다고? 아니, 근데 노숙자분들이 그 봉사활동 해주시는 분이 없으니까 막 다 못 먹는데도 이렇게 반 남겼다가 남겼다가 다시 먹고 그러더라고. 이제 같은 인권을 가진 사람들인데. 야, 양 진짜 많은데? 뭐야? 한 50인분 되겠는데, 진짜. 이 정도면 되겠지? 자, 어때? 내 방송 본 지 5개월 넘었다고? 고마워, 5개월이나 봐줘서.
갑자기 이 지랄 왜 하냐고요? 저 원래 기부도 한 5천만 원 했어요. 미안한데. 갑자기가 아니라 저 원래 이런 사람이에요. 아, 다 쌌어요. 와, 진짜 다 쌌다. 야, 이것도 먹자. 남은 거. 야, 이건 내 거. 봉순 노숙자 한 입 먹을게요. 싹쓸이 하자, 싹쓸이. 에이, 열심히 일했으니까 맛있게 먹어야지. 진짜 많지? 한번 세볼까? 근데 못 셀 것 같아, 솔직히. 후드티요? 후드티 입었습니다. 목도리? 아, 목도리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양말만 신자. 1분? 오케이, 가자. 가자. 아이고, 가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네. 서울역 가주세요. 노숙자분 한 분도 없는데? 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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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선생님, 이거 드세요. 주먹밥 제가 만든 거예요. 안 먹어요?
난 노숙자가 아니야.
아, 노숙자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노숙자분이 아니래. 선생님, 여기 죄송한데 노숙자분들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이거 뭐 김밥 싸들고 왔는데, 주먹밥.
이거요? 주먹밥 주려고요?
네.
네, 주면 다 뭐예요?
뭐예요, 주면은? 아, 선생님도 하나 드실래요?
네. 뭐요?
아, 주먹 제가 만든 거예요. 저 유튜버인데요.
네, 방금 만들었어요. 선생님, 주먹밥 하나 드실래요?
예.
여기요. 그리고 제가
예.
이건 식구땡 하세요. 주먹밥 먹고 담배 하나 피세요. 여기요. 네. 김밥 드실래요? 네, 일로 오세요. 혹시 친구분들 있어요? 동료분들?
서울역에 부산에서 서울에 놀러 왔어요.
아, 놀러 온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김밥 드실래요? 주먹밥. 아니, 여기 집 하나 있는데 집으로 가볼까? 집에 똑똑해서 나눠줄까? 가정 방문할게요. 똑똑. 안녕하세요. 주먹밥 배달 왔습니다. 똑똑. 똑똑. 선생님. 선생님, 똑똑. 선생님, 주먹밥 배달 왔어요. 마실 가셨나봐. 노숙자분들 어딨지? 울타리에 있나? 아, 여기 노숙자 쉼터인데 쉼터 가서 나눠줄까? 선생님, 여기 노숙자분들 어디 있어요?
여기 안에 있죠.
아, 여기 안에 들어가면 돼요?
네, 누구 왜요? 뭐 드시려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 이거 주먹밥 좀 나눠주려고 왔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주먹?
여기 다 노숙이네요.
아, 안 돼요?
밖에서 해야 돼요.
주먹밥 드실 분 나오세요. 주먹밥이요. 줄 서주세요.
줄 서주세요.
여기요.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여기요. 주먹밥이요. 하나, 1인당 하나예요. 양 많아요.
뭐야?
줄 서세요. 하나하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많아요, 많아, 많아.
담배 하나 주면 안 되나?
담배 기다려. 아유, 담배, 기다려. 아유, 식구땡 드릴게요. 식구땡. 식구땡.
하나만 더 줘.
하나만 더.
예, 고맙습니다.
가만, 아니야, 한가 봐요. 하나, 1인당 한 가지. 주먹밥, 누구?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이거 기름 묻었어, 기름. 기름 묻었어. 괜찮아, 괜찮아.
담배 좀 주면 돼요. 담배 세 가지만 주고.
담배 세 가지? 두 개, 두 개.
세 가지.
두 개, 두 개. 자, 주먹밥! 주먹밥 더 드실 분.
담배 한
담배, 담배, 담배.
똑같이.
에이, 아까 드렸잖아요.
안 돼, 담배 안 받았어.
안 같이.
안 받았어.
에이, 내 받았는데. 받은 두 번 받으면 안 되지.
두 개. 담배, 오케이, 19대. 주먹밥 맛있어요? 주먹밥 맛있어요? 아, 그래요? 주먹밥 드실래요? 주먹밥.
네.
주먹밥 드실 분 더 있나요? 주먹밥 드실 분 나와주세요. 주먹밥 드실 분 나와주세요. 친구들 불러요, 친구들. 10개 남아서 10인분. 주먹밥, 주먹밥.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행이다. 그래, 맛있게 먹는다. 그지? 아, 근데 주먹밥 많이 남았어. 3, 4, 5, 6, 7, 8. 8개 남았어. 8개. 잘 드신다고? 그지? 내가 맛있게 만든 거지? 맛있게 만든 거 인정이지? 다른 데 가자고? 그럴까? 8개 남았으니까. 주먹밥, 주먹밥. 맛있게 드세요. 주먹밥 맛있어요?
아, 끝내줘.
아, 진짜요? 제가 만들었어요.
맛있어.
나도 따뜻하죠?
응.
여기 담배 한 갑 드리고 나눠 피세요. 여기 5개씩 나눠요. 6개씩 갈라요. 예, 6개씩 나눠 피세요. 저 이제 네. 쓰레기 가지고 가야지.
야, 이거 돈 받고 팔았어.
지금 맛있어요?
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아, 최고예요? 아, 나 돈 받고 팔아도 된대. 히히. 또 노숙자분 이제 네 분만 더 줄 수 있어요? 많이 나눠줬어요. 저기 또 전 텐트 있다. 여기 굴다리로 갈게. 선생님, 김밥 드실래요? 김밥? 주먹밥이요. 제가 만든 주먹밥.
주먹밥?
네. 저희 다 나눠드렸어요.
아이고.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이게 뭐,
주먹밥 제가 만들었어요.
이게 뭐야, 근데?
네? 저 유튜버요.
그 제목이 뭐야? 그러니까 어떻게, 김윤태?
저 제목이 김윤태요. 네, 김윤태예요. 여기 집 있는데 3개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뭐 있는 건가? 선생님, 여기 김밥 하나 주세요.
예.
주먹밥이요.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야, 여기 개 많다. 나 김밥 두 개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야, 여기 주먹밥 하나 드세요. 여기요.
알겠습니다.
네. 이분은 뭐 갖고 있다. 어? 내가 준 주먹밥인데?
네, 맞아요.
맞죠? 언제 여기로 왔어요?
위에서 받았고 내려왔어요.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아, 진짜요? 10점 만점에 몇 점?
10점.
10점? 선생님, 주먹밥 하나 드세요. 제가 주먹밥 드릴게요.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아, 잘 먹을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주먹밥 완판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완판. 돈 받고 팔아도 되겠대. 아, 근데 주먹밥 다음에 좀만 더 만들게. 맛있게 드시니까 좀 기분 좋다. 더 만들어 오라고. <laughs> 저는 재료를 또 주문해, 재료 좀 주문해서 제대로 할게요. 이렇게 내가 사서 나눠주는 게 아니라 만들어서 나눠주니까 진짜 뿌듯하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다음에 또 나눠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밥 먹을래, 나. 추야 언니 아침부터 주먹밥 만들고 다 나눠줬다. 근데 팔아도 된대, 나보고. 내가 만들었어. 요리 다 했어. 너무너무 맛있어. 한 병만 먹자, 한 병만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서 쇼핑 끝. 야, 술 먹으러 가자. 나 서울역 아저씨들한테 나 술 먹을게. 아. 이거 노숙자 내 친구 거까지 이거 할게. 나눠줄게. 말할 상대 없으면은 외롭고 그러니까 내가 술도 한 잔 따라주고 말동무 해주고 갈게 집에. 근데 내가 솔직히 오늘 요리 만드는 거 보고 50명 넘게는 먹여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므로 저 할머니 되면 20대 남자 50명 사귈게요. 나 겁이 없냐고? 나 겁대가리 진짜 없긴 해.
난 겁대가리가 없어. 진짜 없어, 진짜로.
유튜브 성명이 뭐예요? 아까
저요? 김윤태, 김윤태.
안녕하세요.
종이컵 있으신 분, 술 한잔 드실 분 오세요.
아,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따뜻하게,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드릴 게 없는데. 드릴게. 술 한잔 드실래요?
네?
술 한잔 샴페인?
그게 뭔데요?
샴페인이 음료수 같은 거.
샴페인?
먹어볼래요? 뿅 가는 거예요.
샴페인 먹는 거예요?
네, 먹는 거. 종이컵 있어요? 종이컵. 한 잔 드셔보세요.
여기다 조그만 잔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오세요. 아이고, 이거 떼꾸정을 깨져야 돼. 여기다 먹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아니에요.
한 잔 먹어요, 일로, 일로.
아, 여기다 주세요.
한 입, 한 입, 한 입. 이야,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지금 먹어요, 지금. 어디 싸가, 싸가. 안 먹어요?
나는 술 안 마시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술을 안 마시고 셀일이 있어요, 셀일.
한 입만 먹어봐요, 한 입만 진짜. 쓸리? 어디, 뭐해?
네?
어디에요?
발 씻을 때 했어요.
발 씻을 때요? 야, 완전 럭셔리 사모님이네.
<laughs> 그럼 세균에서 없어져요?
아, 그래요?
예.
이야.
삶은 거는 다 그래요.
핫팩 선물.
감사합니다.
아, 한 잔 드릴게요.
오늘 제가 해야지.
이거 안 취해요. 이거 음료수예요, 음료수. 먹어보세요.
안 취해도 마셔버릇하면 중독이 되는 거예요. 중독성이 있어요.
맛있죠?
맛있네.
음료수라니까. 한 잔 더 드려요?
안 독한데?
안 독해, 이거는. 음료수예요, 음료수. 한 잔 더 드려요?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막차, 아이, 많이 먹어도 돼요, 이거는. 음료수예요, 음료수. 이거 다 먹어요, 다. 이거 뚜껑도 줄게.
그렇게.
뚜껑 여기다 넣고. 담배 증정식 갈게요.
밖에 있으면 안 닦아주세요.
네, 담배 드릴게요. 지금 담배 증정식 했는데.
네, 감사합니다.
여기요. 자, 담배 있습니다. 하나님은 있습니다. 하나님 믿으세요. 담배 하나 여기요.
자, 성령님, 성령님, 형제님, 담배 하나 받으세요. 담배입니다. 예. 자, 형제님, 담배 왔습니다. 담배 배달 옆에 있습니다. 예?
그럼 담배 안 피겠다.
아이고, 그래도 가지고 계세요. 필요한 겁니다. 아우, 집이 좋네요.
네, 좀 집이 좋아요.
집 구경 한번 해도 돼요?
예? 네.
집 구경? 와, 안에 뭐 있어요? 와, 잘 해놨네, 집.
잘 만들었어요.
뭐요? 선생님, 제가 이거 핫팩이라도 하나 더 드릴게요. 두 개 안 걸어도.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자, 담배 왔습니다. 담배 하나 피세요. 자, 할렐루야. 담배 왔습니다. 담배. 담배 안 펴요? 네, 알겠습니다. 담배 하나 피세요. 아니, 괜찮아요. 어머니 뭐 먹고 싶은 거 있으세요? 없어요. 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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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 괜찮아요? 담배 왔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이고, 여기 선생님, 담배.
어유, 그래, 고맙네.
아이고, 멋지십니다.
어, 그래.
박스 없으세요?
어?
박스 없어요?
못 봤어. 고마워.
이거 핫팩 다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아,
핫팩 있어요?
있어, 있어, 앞에 있어.
핫팩 있어?
담배, 저 담배 몇 개 줘, 나.
담배 더 드려요?
뭐, 담배 타고 그랬잖아요. 담배 몇 개 줘, 나 담배. 아유, 고맙네.
하나님 믿습니까?
아유, 믿어, 믿어.
하나님 얼마, 할렐루야!
<laughs> 아유, 고맙네. 아이고.
할렐루야!
아이, 고마워, 고마워. <laughs> 고마워.
고생하십시오.
살찌지 말고. <laughs> 그래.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마워. 그래, 고마워. 파이팅.
네, 화이팅! 가자, 이제. 가자, 이제.